자, 삼성전자 잠깐 말씀드릴 건데 분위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30분봉 볼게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하락 이후에 어떻게 하고 있죠? 예, 우측각 상승으로 옆으로 횡보하면서 상승하고 있어요. 조금 좋아 보이는 건 여기 거래량인데 거래량이 그래도 좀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내려가고 있지 않아요. 올라가고 있고, 예, 30분봉에서 S 시그널이 떴어요. 근데 30분봉은 너무 짧아서 이게 완벽한 상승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는 것보다 훨씬 그림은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 조금 싸다는 인식이 많이 퍼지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 개인 매수세도 좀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외국인이 오늘 들어왔죠. 예, 그러면 뭐 곧 팔아버릴 수도 있지만 분위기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조금 생각해 보실 타이밍이 됐고, 단지 오늘 보시면 요게 좀 안타까운 거죠. 여기서 72,000원 선이거든요. 72,000원 선인데 요 선을 뚫고 올라왔으면 완벽하게 조금, 완벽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80%, 8분 능선을 넘었다. 그래서 저는 72,500원 정도를 매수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요렇게 올라왔다가 아쉽게 조금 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분위기를 봐야 될 것 같고, 그래도 삼성전자 주주님들 갖고 계신 분들 너무 속 안 태워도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하락 어느 정도는 좀 잡힌 것 같아요. 자, 코스피 지수 요 차트인데 오늘 한 번 더 점검하고 갈게요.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이 차트에서 가격 잡는 법은 좀 알고 가셔야 돼요. 이 부분이 바로 예, 오늘부터 한 달 전 정도죠. 근데 어떤 걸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자, 오늘 가격입니다. 오늘 가격인데 왜 중요하냐? 요 선을 이 가격대에서 부딪혀서 올라가야 돼요. 이게 올라가 줘야 상승이 나오는 거고, 요 밑으로 내려가면 당연히 하락이 나오는 거겠죠. 그래서 상승을 내일 해야 됩니다. 예, 내일부터 또 깨져서 내려오기 시작하면 요거 조금 안 좋아요. 예, 그래서 그래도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으니 올라갈 거라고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 과거 지수를 잘 보셔야 돼요. 과거 그 가격대를 잘 보셔야 되는 게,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었죠. 그런데 전 저점이죠. 지난달 말에 여기 2900선을 깼거든요. 근데 이 밑으로는 안 내려왔잖아요. 자, 이 선이 뭐냐?
2021년 1월 우리 고점 갔다가 3월까지 조정받을 때 딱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까지. 그렇죠? 그래서 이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번에도 여기 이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가죠. 다음에도 또 떨어지면 이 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잘 알고 계시면 언제 팔고 언제 사고, 그러니까 손절을 언제 칠 수 있는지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만약 더 떨어진다 그러면 2765 정도까지 지수가 내려갈 수 있는데 왜 그 가격입니까? 과거에 요거 2020년 12월 정도인데 여기서 횡보했잖아요. 그쵸? 여기서 조정을 살짝 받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가격대랑 이 가격대랑 또 연결이 되는 거고요. 더 밑에 2442선, 예, 요 선까지도 좀 우리가 생각은 뭐 여기까지는 안 내려갈 것 같습니다. 그런데 왜 이 선을 또 말씀드리냐? 2020년 이제 9월 10월 때 요때가 전고점이었던 거죠. 그때 고점이었어요. 그러면 결국은 나중에 내려오면 지지를 여기서 받을 거고요. 그 아래 저점이죠. 예, 그 아래 저점들이 여기 있는데 또 지지를 받으면 여기서 지지 받을 거다라는 거죠. 앞쪽 거를 보시면 고점이죠. 네. 근데 여기서는 저점이잖아요. 그 라인이 저점이죠. 올라가도 결국 전 고점에서 지지를 계속 받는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 보시는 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러면 이런 거죠. 우리가 지수를 할 때, 예, 지수를 볼 때, 아, 요번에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냐? 자, 지금 3013인데요. 3114. 여기를 무조건 뚫어줘야, 예, 강하게 랠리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3227도 뚫어주는데 한 번에 아마 못 뚫을 거예요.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네, 이런 식으로 조정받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격대를 잘 아시면 여러분들, 예, 주식 차트 보는 거 훨씬 용이해지시고요. 삼성전자가 상승해야 결국은 지수가 가게 돼 있어요. 예, 다른 주식들이 오르고 삼성전자가 깎아 먹으면 지수는 올라가도 힘은 없습니다. 그래서 같이 올라가기를 바라고요.